안녕하십니까. 심경농원이라고 합니다. 농원의 이름은 마음심자에다 밭갈경자입니다. 농부가 그 농작물을 경작을 할 때 그 잡초를 이렇게 뽑아내듯이 우리의 마음에도 가끔은 삿된 생각들이 끼어 있지요. 항상 내 자신을 이렇게 자성하면서 내 마음 안에 어떤 그릇된 어떤 생각들이 있는지를 항상 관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4월 말 기온이 이렇게 급강하해서 열매를 물고 나온 그 순들이 많이 죽었는데요. 거기다가 지난 6월 달에 비가 쏟아지는데 우박이 같이 섞여 있어서 그 우박으로 이 비가림 비닐에 구멍이 나지 않을까 매우 노심초사했었는데 그런 시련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게 되었습니다. 포도는 색깔이 파란 것보다는 노란색이 많이 날수록 당도가 더 많이 나옵니다. 그 이유는 햇볕을 많이 받은 포도 알일수록 노란색을 더 많이 띠기 때문이지요. 포도가 작년보다도 당도가 더 월등히 나아진 것 같아서 많은 분들에게 이 포도의 어떤 진정한 맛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아주 간절합니다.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